안녕하세요. 저희 평촌공업고등학교 산업디자인과 1팀 1기업 프로젝트 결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디자인과 2, 3학년 중 10명을 두 개의 팀으로 나눠 팀별 프로젝트를 진행하였고요. 같이 진행한 기업은 인쇄 제작 업체인 유진카피이고 현직 디자이너 두 분의 도움을 받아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의 주제는 업체 명함 리플렛 만들기로 유진카피에서 실제로 현장에서 작업하는 단계에 맞춰서 학생들이 진행을 하였습니다. 학생들은 기업에서 제시한 분야에 맞춰서 회사의 네이밍을 정하고 회사 성격에 맞는 로고를 정하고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직접 명함과 리플렛을 제작하여서 인쇄까지 해보았는데요. 그 결과물로 이렇게 게임 컴퓨터 부품 업체와 세탁 업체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현직 디자이너는 어떻게 디자인을 하는지, 기업에서는 어떠한 디자이너를 원하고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 학생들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단순히 이상적인 디자인이 아닌 실제로 사용이 가능한 디자인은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하는지, 좋은 디자인과 나쁜 디자인이 과연 어떤 것인지 직접 느끼고 체험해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팀플을 통해서 각자 맡은 바 업무를 소화해내면서 고객과 기획자 등 많은 사람들과 계속 소통해가며 일을 해야 하는 점도 간접적으로나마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등교가 어려워 시간이 많이 부족했지만 학생들이 방학과 방과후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열심히 진행하고 업체와 전문가분들 또한 많이 도움을 주신 덕에 무사히 프로젝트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